지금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하시거나 종잣돈이 많지 않거나 나이가 젊으신 분이라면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연구하시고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부동산 투자의 첫걸음이 여기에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상식을 돈으로 바꾸는 방법의 조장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1,000만 원으로 시작하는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잣돈이 많지 않거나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하시려는 분, 또는 나이가 젊으신 분들, 아직 종잣돈을 많이 마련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 투자 방법은 제가 15, 16년 전에 부동산 투자를 처음 시작을 할 때 사용을 했던 방법인데요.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이후 약 7, 8년 정도까지도 지속적으로 계속했던 방법입니다. 특히 나이대가 30대 초중반이시거나 1,000만 원 이하의 종잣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혹시 우리나라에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되는 아파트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보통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아파트라고 하면 3억, 5억, 10억, 15억 이렇게 억 단위의 아파트들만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눈을 조금만 외곽쪽으로 돌리게 된다 그러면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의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부동산 투자는 바로 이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가 아닌 지방의 위성도시에 있는 지방 아파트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가 부동산 투자 초창기에 가까운 거리에 있는 인천, 부평, 부천 쪽에 빌라를 투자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빌라를 임대용으로 갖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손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 관리를 하는 주체가 없기 때문에 전기요금이라든가 상하수도요금, 각종 공과금이 우편함에 꽂혀 있게 됩니다. 기존에 살던 임차인이 집을 나가고 다음 임차인이 들어오게 되는 그 사이 기간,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공실이 생겼을 때 집주인인 내가 직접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죠. 이런 우편함에 꽂혀 있는 공과금들을 처리를 하는 부분이라든가 임차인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라면 모든 것들을 집주인이 해결을 해야 합니다. 그 임대를 놓고 있는 빌라가 한 개나 두 개 정도 된다면 어떻게 해보겠지만 직장을 다니는 상황에서 5개, 10개가 됐을 경우에 그 관리를 하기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아파트로 눈을 돌렸습니다. 인천이나 부천에 있는 빌라의 시세로 살 수 있는 아파트가 과연 있을까라고 찾아보았습니다. 했더니 지방의 위성도시에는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되는 아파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빌라에서 소형 아파트로 이 투자 대상을 옮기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관리 문제였습니다. 아파트는 아무리 작아도 관리사무소가 있고 전기료라든가 상하수도 요금이 관리사무소에서 총괄적으로 정리를 하고 제가 직접 가지 않아도 관리사무소와 통화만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고, 또 아파트의 경우에는 단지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아파트로 들어가려고 하는 임차인들이 대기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아파트라도 아파트에는 아파트 상가가 있기 마련이고 그 상가에는 부동산 사무실이 있죠. 그러면 제가 직접 가서 계약서를 쓰지 않더라도 그 부동산 사무실 사장님께 의뢰를 해서 임대차 계약이라든가 공과금 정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부동산 사장님께 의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 측면에서 굉장히 이로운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방의 위성도시의 소형 아파트를 투자를 하기를 시작을 했고, 그 수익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아파트의 매매 가격은 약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매매를 했을 경우에 약 3천만 원, 경매로 매입을 했을 경우에 약 2,600만 원 정도로 매입이 가능합니다. 이 아파트의 국토해양부 실거래가상의 월세 가격은 300에 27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경매로 매입을 한다고 했을 때 2,600만 원, 취등록세 등 기타 비용이 약 100만 원, 투입 비용은 2,700만 원이고 대출을 약 1,800만 원을 대출을 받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2,700만 원에서 1,800만 원을 뺀 900만 원이 실투입 금액이 됩니다. 임대가 보증금 300만 원에 월세 27만 원으로 임차가 되기 때문에 실투입 금액 900만 원에서 다시 보증금 300만 원이 회수가 되게 됩니다. 순수하게 들어가는 비용은 900만 원에서 300만 원을 제외한 600만 원이 실제로 투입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익은 어떻게 될까요? 월 수익은 월세 27만 원에서 1,800만 원에 대한 이자 약 7만 원을 제외하게 되면 매월 약 20만 원의 수익이 나게 됩니다. 연수익은 20만 원에서 12개월을 곱한 240만 원이 됩니다. 이것을 연수익률로 계산하게 되면 연 40%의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다 보면 어떤 경우에는 이 실투입비가 600만 원이 아니고 200만 원, 300만 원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간혹 가다가 10건 중에 한 건 정도는 내 돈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생기게 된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드리는 내용 중에서 소형 아파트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상가라든가 오피스텔도 똑같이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부동산 투자를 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인 레버리지를 활용해라 라는 측면인데요. 자기 돈이 많지 않은, 종잣돈이 많지 않거나 이제 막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 또 나이가 젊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연구하시고 다른 부동산 종목에도 접목을 해보셔서 이러한 방식으로 수익을 얻는 것을 적극적으로 연구를 해보시고 찾고 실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것이, 이렇게 수익률이 40%씩이나 나오는 이러한 아파트들은 급격하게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지는 않겠지만 점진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가치에 비례해서 가격이 상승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러한 물건을 수십 개를 갖고 있었고 이런 물건 약 50개를 갖고 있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단순 계산을 해보아도 20만원 정도가 50개를 갖고 있다. 그러면 한 달에 이 수익으로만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실제적으로 자기가 들어간 돈은 600만 원이라고 치더라도 50개라 그러면 3억이 안 되는 금액이 투입되고 있었습니다. 지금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하시거나 종잣돈이 많지 않거나 나이가 젊으신 분이라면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연구하시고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네이버 부동산이나 국토해양부 실거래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전국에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되는 아파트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부동산 투자의 첫걸음이 여기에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